<laughs> 오랜만이십니다. 오늘 저희 챌린지 스쿼트 점프. 앞전에 저기 우리 이거 재밌게 되게 했었잖아요.
네.
스쿼트 and kick. 오늘은 점프입니다. 난이도가 점점 높아질 뿐입니다.
네.
동작 한 번만 연습해보고 갈까요? 우리 박자 내려갔다가 점프, 스탠딩. 준비, 점프, 스탠딩. 준비, 점프. 그쵸? 뭐 이거는 특이사항 전혀 없어요. 실내에서 하시더라도 반드시 신발을 착용하시고 동작을 하셔야 되고, 제가 늘상 말씀드리듯이 발소리가 안 나게끔 하는 동작을 계속 연습하셔야 운동신경도 향상되고 무릎과 발목 부상에서도 저해된다는 것 인지하시고, 점프하시다 보면은 자꾸 앞으로 이렇게 무너지면서 이런 식으로 엉덩이는 한없이 올라가고 이런 동작을 할 수가 있으니까 항상 앞에 가상의 벽을 생각하셔서 동작하시다가 너무 힘들면은 조금 덜 내려가면 됩니다. 1, 2. 저희가 12세트 할 거니까는 깊이 내려가서 완성하는 거 너무 thank you고요. 하지만 중간에 쉬는 것보다는 깊이를 조금 제한하더라도 끝까지 가는 것. 가보겠습니다. 아, 이 카운트 잘했는데 꼭 하다가 한두 세트 다 하더라고요.
그러게요.
아, 이제 표시를 발을 정자 그어야 되는데. <laughs> 준비. 점프. 1, 2, 1. 셋. 내려가서 준비, 땅. 1, 2. 준비. 빵빵. 후. 준비. 빵빵. 셋.
박자가 안 맞.
오, 박자 너무 잘 맞습니다. 셋. 점프, 스탠딩. 셋. 점프. 오케이.
아, 나 이 소리를 생각 못하고 하나도 안 맞을 것 같은데.
휴식. 아니. 제가 다 맞췄어요. 괜찮습니다. 파이팅 하시고 준비. 제자리에서 갑니다. 점프. 셋. 점프. 후. 후. 셋. 후. 셋. 후. 셋. 후. 셋. 후.
오케이. 두 번째 했어요. 이제 세 번째 차례. 제자리에서 할게요. 점프하면 뒤로 가지 말고요. 준비. 발소리가 최대한 안 나도록 가볍게 뛰어서 셋, 점프, 셋, 후, 셋. 오케이. <laughs> 나만 힘든 게 아니고 다 힘들어요. <laughs> 네 번째, 셋, 합. 물 마실 틈이 없습니다.
인 거죠?
네. 네 번 냈고 이제 다섯 번째. 화이팅. 후, 셋, 점프, 후, 셋.
오케이, 그만. 자, <laughs> 물도 마시려면 후다닥 마셔야 됩니다. 자, 다섯 번째 세트 가겠습니다. 준비. 이제 다섯 번 했나요? 여섯 번 했습니까? 여섯 번 했습니까? 반했답니다. <laughs> 준비. 셋, 1, 2, 오케이. 화이팅! 후, 가슴 크게. 후, 마지막. 1, 2, 가볍게. 오케이. 7 클리어. 자, 여덟 번째. 아, 시간 빨리 갑니다. 준비. 셋, 후. 가슴을 크게 내밀어야 돼요. 자꾸 인사하면 안 돼요. 인사하면 안 돼요. 인사하면 안 돼요. 앞에 가상의 벽을 계속 생각하셔야 되고요. 점프하고 내려갈 때 발 앞꿈치만 자꾸 쓰면 안 되고요. 발바닥 전체가 고르게 지면을 컨택하셔야 됩니다. 후, 다시 1, 2, 우아하고 섹시하게. 마지막. 오케이.
자, 세 번 남았습니다. 네 번 남았습니까? 아, 7번 했습니까? 알겠습니다. <laughs> 오케이!
힘들어서 보면 17초.
아, <laughs> 힘들면 17초. 네 번만 더 하면 돼요. 네 번만. 출발. 힘들어서 딱 시계 보는 순간 그때부터 폭망이 맞죠? 아, <laughs> 의지력을 막 붙잡고. One, two, 발 가볍게 똑딱, 툭, 툭. 오케이. 준비. 후. 자, 세 번만 더 할게요. 화이팅. 갑니다. 힘들면 반드시 깊이를 낮춰서라도 정지 버튼 누르지 말고 끝까지. 오늘은 근데 챌린지 중에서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챌린지예요. 점프 동작을 처음 넣었기 때문에 1, 2.
두 개. 두 번만 더 하면 돼. 두 번만. 파이팅! 갈게요. 파이팅! 다시 hold. 오케이. Set. 1, 2, standing. Set. 1, 2, 후. 오케이. 자, 마지막입니다. 정확한 자세로 미션을 컴플리트하고 난 다음에 성취감을 맛보시길 바랍니다. 1, 2, 후. 화이팅! 더 왔습니다. 10초! 10초! 수고했습니다.